야권 단일 후보 선출을 위한 5일 전쟁에 돌입한 야권 진영, 이 단일화 방식에 대한 협상 진통을 겪고 있는 가운데 오늘 문재인 후보, 안철수 후보가 첫 번째 경쟁을 위해서 TV토론 무대에 오릅니다.
네, 문재인 캠프에서는 단일화 룰 협상과 또 오늘 치러지는 TV토론에 어떤 전략으로 임할 계획인지, 또 나아가서 본선 경쟁 대비 전략은 무엇인지 문재인 캠프의 이목희 기획본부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제도 협상이 난항을 빚었습니다.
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약속한 시일 내에 협상이 이루어지긴 할까요?
그렇게 돼야 하는데 좀 걱정입니다.
네.
예.
어제 협상의 경과를 보면 그 언론에서 다 보도된 대로
예.
네.
저희들은 저희들의 안을 갖고 갔다가 수정안을 냈습니다만
예.
네.
안철수 후보 측에서는 애초에 냈던 자신들의 안을 그냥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중으로는 적어도 오늘 저녁까지 협상이 타결돼야
예.
네.
잘 진행될 수 있는데 걱정입니다.
가장, 예.
끝까지 안 될까요? 될까요?
저는 이 국민의 다수가 정권 교체를 바라고 있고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 대다수가
네.
예.
단일화를 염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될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께서 야권 단일화 방식에 대해서 일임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단일화 방식의 큰 틀에 대한 일임이었다라고 해서 나중에 말을 바꾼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그런 생각이었는지 아니면 지금 뭐 단일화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그 당시는 하나의 전략상의 용어였을 뿐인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저희들은 사실은 단일화 방식을 안철수 후보 측에서 결정해라고 했을 때는요,
예.
네.
기본적인 공정성이 보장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를 들면은 뭐 55대 45
네.
예.
이런 정도면 우리는 뭐 우리가 불리하더라도 할 수 있는데 이걸 만약에 80대 20을 들고 나와서 이걸
예, 예.
예.
하자 그러면 좀 곤란한 것이죠.
네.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공정성, 다소 유불리가 있더라도 그런 정도면 우리는 뭐 좋다, 그런 뜻이라고 보아야 할 겁니다.
네. 네. 자, 지금 80대 20의 방식을 들고 나왔다.
네.
이것이 공론조사 방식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꼭 그게 80대 20이라는 게
예.
예.
아니라 기본적인 공정성이 보장되기 어려운 방식이다.
네.
예.
그 패널의 구성이요.
네.
예.
아하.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공론조사 방식은 지금 시한적으로 봤었을 때 좀 물이 건너간 것 같고, 그렇다면 여론조사 방식으로 지금 모아지고 있는데 여론조사 방식에서도 문항을 두고 서로 티격태격하고 있거든요. 과연 이것도 80대 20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사실 협상이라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기의 이익에서 출발해서 중간지대로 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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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략 중간지대 어디쯤에서 합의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예.
예.
그러려면 나와야 합니다. 자기 이익에서.
예, 예.
근데 어제 그 안철수 캠프 측에서 얘기한 그 가상대결 방식에서
가상대결. 예.
예.
뭐 언론에 다 보도됐습니다만 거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렇게 되면 참 쉽지 않은 것이죠.
그렇다면 공론조사 방식을 우리는 요청을 했다가 버렸다. 우리가 하나 버렸으니 당신들도 하나 버려라. 이렇게 요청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 공론조사 방식은
네.
예.
제가 구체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기본적 공정성이 보장 안 된 것이니까요.
예.
예.
그걸 버렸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그 공론조사 패널을 모집하는 과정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시는 것 같은데 안철수 후보 측은 캠프 그 펀드 참가자를 대상으로 했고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민주당원들을 대상으로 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그게 불리하다라고 하신 건데
<laughs>
예.
문재인 펀드 참가자로 했으면은 진행했을까요?
뭐 그저 했다고 봅니다.
공론조사를. 근데 그거를 왜 근데 그때는 이 얘기를 안 하셨죠? 안철수 캠프?
아니요.
예.
그분들이 그 문재인, 안철수 후보 지지자,
예. 네.
네.
후원자로 하고 우리는 대의원 14,000명으로 하자고 그랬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대의원이라는 것은 정책 성향이 다양하죠.
네.
그렇죠.
문철수 후보 지지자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네, 네.
네네.
그건 옳지 않은 것이죠.
그때 그러면 문재인 펀드 참여자를 우리가 대상자로 선정하겠다라고 주장을 하실 수도 있었잖아요. 예.
저희들은요, 무슨 방식에 대해서는 저쪽이 제안하면 저희들이 수용하거나 토론하는 것이죠.
네네. 예.
네.
방식을 일임하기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방식을 제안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새누리당 쪽에서는 계속 문재인 후보가 유리하다, 문재인 후보로 될 것이다. 이 문재인 캠프 측에서 아, 참 새누리당이 객관적으로 판세를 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뭔가 우리가 나갔을 때 저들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보십니까?
저는 속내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예.
그런데 지금 새누리당의 태도를 보면 제가 봐도 문재인 후보가 단일 후보가 될 테고
예.
예.
사전에 좀 정치적 공세를 통해서 흠집을 좀 내자
네. 네.
예.
그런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시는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TV토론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TV토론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오고 갈 텐데 문재인 후보는 안철수 후보 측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검증을 해야 한다. 내지는 정책이라든가 뭐 정치적인 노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두 후보의 비전과 정책을 놓고
네.
예.
토론하는 자리가 돼야 될 겁니다. 아마 국민들께서도 그걸 바라실 거고요. 그 다음에는 어차피 후보의 자질과 역량, 도덕성 일단
네.
예.
검증을 해야 되니까요. 그것도 같이 우리가 내놓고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예.
예.
저희들이 보기에는 아주 조용한 가운데
네.
네.
심도 있는 토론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보기에 조용하고 심도 있는 토론이면은 채널이 돌아가지 않을까요?
아니요. 그 조용하다는 것은
예.
예.
지금 언론에서 얘기 자꾸 뭐 갈등, 대립, 충돌을 이야기하니까요.
<laughs> 예.
네네.
그런 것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로 물론 두 분의 비전과 정책이 같은 것도 많습니다만
네. 네.
예.
차이도 많이 있으니까요.
예.
이런 가지고도 아주 재미있는 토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지적하시는 게 2002년 노무현 전 대통령과 정몽준 한나라당 전 대표였죠. 이 두 분의 단일화 당시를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문재인 후보 캠프 측에서 쓰는 전략, 뭔가를 양보를 하고 통큰 형님론을 이야기하고 이것이 이 모양새가 또 마지막에 이 단일화 협상 문구를 갖고 조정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당시와 너무 좀 전략이 비슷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전략이 비슷하다기보다는 어느 길을 가야 이게 옳은 길이냐,
예.
예.
또는 어느 길을 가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전진하는 길이냐,
네.
예.
이런 판단에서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네.
그게 무슨 옛날 2002년 방식을 해서 거기서 어떤 효과가 생겼으니까 그 길을 간다. 그런 것은
예.
예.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시다.
그러면 2002년 단일화와 비교했을 때 어떤 차별성이 있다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예.
그때 예를 들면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 때는 두 분의 비전과 정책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차이가 있었다. 예.
예.
근데 지금 뭐 같지는 않습니다만 문재인 안철수 단일화에서는
예.
네.
비전과 정책의 유사성이 참 많죠.
예.
그게 가장 기본적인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단일화 과정이 생각보다는 순조롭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인정하시죠?
네네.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이 아름다운 단일화고 새로운 정치의 출발점으로 삼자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 솔직한 얘기로 국민들이 피로감을 느낄 정도로 서로 티격태격하고 아니 새로운 정치를 이야기를 하면서 어쩌면 옛날 정치 모습과 이렇게 닮아 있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단일화를 하고 나서도 과연 그 시너지 효과, 상승작용이 있을 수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우선 국민 여러분께 피로감을 드린 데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예.
2002년도에도 막 곡절이 많았습니다.
예.
물론 이런 곡절이 훨씬 줄면 좋겠습니다만 지금의 단일화 진행 과정은 2002년보다 더하지는 결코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하.
예.
저희들이 그리고 단일화를 잘 끝내고 두 사람이 국민 앞에 다가가서 그 진정성 있게 잘 여러 가지 말씀드리면 비전 정책 등을 말씀드리면 국민들께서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고 그 2002년 예를 보더라도 단일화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뒷과정을 우리가 잘 하면 시너지 효과도 생길 것이다.
예. 네. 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시너지 효과가 생기기 위해서는 이 단일화 이후의 과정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습니다.
어느 한 후보로 단일화가 되고 나서 이긴 사람이 모든 것을 갖는 그런 구도가 성립이 안 돼야 되는데 사실 과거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 때도 정몽준 후보 측이 불만을 제기했던 것이 노무현 후보로 단일화되고 나서 모든 것을 싹 가져가고 배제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예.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오히려 지금 단일화 룰을 이야기하는 데 집중하는 것보다는 이야기했던 야권 연대, 인적인 연대 부분에 대해서 좀 물밑 협상이라든가 이야기가 오고 가야 할 것이 아닌가 싶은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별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서요.
그거는 문재인 후보 측이나 안철수 후보 측이나 생각이 같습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권 교체했을 때 무슨 그 자리를 어떻게 한다 이런 접근이 아니고요.
네.
네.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정권을 교체해서 새로운 정부를 만들면 그때 적재적소에 사람을 배치해서
예.
예.
네.
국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계획해 가자 이런 공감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그것을 논의해야 할 그런 처지에 있지 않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아직 구체적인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나요? 그 부분에 대한? 예.
예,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예.
네.
우리가 정권 교체 성공한 다음에 사실은 터놓고 얘기를
예.
예.
하면 사실은 어떤 자리라고 하는 것은 그 일을 제일 잘할 사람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겠죠.
예.
그런 협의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선거에서 이겨놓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차차 논의할 부분이다. 이런 말씀.
네, 그건 두 후보 측의 생각이 저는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단일화 바람이 정말 이 온 나라를 휩쓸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의 지지율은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예.
기본적으로는 아직도 우리나라에 보수 세력, 이른바 보수 세력이라는 분들이
예, 예.
네.
보수적 그 견해를 같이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한다는 뜻일
네.
예.
테고요. 물론 박근혜 후보의 강점도 있으시겠죠.
예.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또 하나 재밌는 것은 거기에서 움직이지 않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이제 본선에 가면은 이제 각 후보의 강점, 약점 이런 게 드러나는데요.
네. 예.
박 후보는 강점이 아주 많은 분인 반면에 약점도 상당히 많은 분입니다.
예.
예.
어떤 약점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예컨대 뭐 지금 언론에 얘기되고 새누리당 내에서 얘기되는 얘기만 해도요.
네.
네.
예.
서민의 일과 삶을 잘 이해하실 것 같지 않다. 예를 들면은 그 다음에 뭐 5.16이나 10월 유신 등에 대한 역사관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예. 있다. 예.
또는 뭐 친인척, 측근 이런 쪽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온다.
네.
네네.
또는 뭐 소통이 잘 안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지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예.
이런 것들이 선거가 진행되면서 그 마이너스 효과를 불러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박근혜 후보 측의 지지율이 뭐 견고하다. 그러니까 뭐 일정 부분에서 더 이상 오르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뭐 틀 안에 갇혀 있는 듯한 이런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문재인 후보도 사실 어떻게 보면 지지율이 상승 추세는 보이고 있지만 이게 기존 민주당 당 지지율에서 더 이상 극복하는 모습은 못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통합당에 대해서 아직까지 국민들이 과연 얼마나 혁신을 했느냐, 그리고 혁신 의지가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만일 후보 단일화가 되고 나서도 쇄신이라든가 뭔가 기존 정치에서 탈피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은 그 지지를 걷어들일 가능성이 많은데, 후보 단일화, 뭐 예를 들어서 문재인 후보로 단일화가 됐습니다.
네.
그 이후에 정치 쇄신 의지를 피력할 수 있는 플랜, 계획 같은 걸 갖고 계십니까?
네. 무슨 뭐 문재인 후보로 단일화가 되면이 아니라 저는
예.
네.
문재인 후보로 단일화 되는 것에 대해서 추호의 의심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잘 된다고
네.
예, 예.
보고요. 지금 문재인 후보가 제시한 정치혁신안 같은 것이 실제로는 가장 바른 방향이면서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것을 127명의 국회의원이 법적 제도적으로 혹은 관행까지도 다 개선하는
네.
예.
그렇게 해서 뒷받침하겠다는 결의를 한 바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건 잘 진행되리라고 보고요.
예.
지금 물론 뭐 민주당을 보면서 국민들께서 부족한 점을 많이 지적하시는데 점점 이 시간이 가면서
예.
예.
민주당이 쇄신의 노력을 정말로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리라고 기대합니다.
네.
사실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과거 그 총선 직전에 상당히 민주통합당 지지율이 높지 않았었습니까?
네.
그런데 당시 공천 문제라든가 뭐 이런저런 지적을 받고 총선에서 과반 의석을 내주셨어요.
네.
근데 이번 선거에서도 혹시 후보 단일화 성공을 하면 거기에 또 취해가지고 뭐 정신, 뭐 어떤 분들 표현에 따르면 정신을 못 차릴까 봐 이런 걱정을 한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예.
예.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4.11 총선의 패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만 그 당시 지도부가 잘못한 것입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저희들이 이제 선대위를 만들어서 두 달쯤 이렇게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만
예.
예.
제가 보기에는 국회의원을 그렇게 모아놓으면 원래 말들이 많게 마련인데 저희 캠프는 사실은 내부적 토론을 통해서 조용히 잘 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리고 무슨 그 상임선대위원장 이런 지휘 통제하는 사람이 없습니다만 수평적으로 잘 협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저는 이런 걸 미뤄봤을 때 현재 선대위가 가진 리더십으로
예.
네.
이 선거 국면을 잘 헤쳐나가고 승리를 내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당 혁신, 쇄신을 얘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게 인적 쇄신이지
알겠습니다.
네.
않습니까? 얼마 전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 협상 중단 때문에 최고 그 당 지도부가 총사퇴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인적 쇄신이 충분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부족하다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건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
예.
네.
다르겠죠. 저희들은 각 시기마다 요구되는 인적 쇄신을 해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국민이 요구하는, 국민이 시기 시기마다 이제 뭐 인적 쇄신 요구도 조금씩
네, 네.
예.
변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국민이 시기마다 요구하는 인적 쇄신의 요구에 우리는 성실하게 응답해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